안녕하십니까 회원 여러분. 오늘 이 시간에는 셔터와 조리개의 효과적인 사용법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여러분들 사진 찍으실 때 어떻게 하신다 그랬어요? 맨 처음에 제일 먼저 하는 게 뭐예요? 그렇죠. 카메라 가방에서 카메라를 꺼낸다. 렌즈 뚜껑을 연다. 찍을 준비를 한다. 초점을 맞춘다. 노출을 맞춘다. 찰칵. 이게 카메라 사진 찍는 순서예요. 우습게 얘기하면. 노출을 맞추셔야 되죠. 그러면 노출을 맞춰갖고 찍으면 되는데, 여러분들이 자동 노출이라든가 all 자동이라든가 뭐 프로그램에 놓게 되면 노출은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매뉴얼에다 놓고 쓰셨을 때 분명히 쓰실 기회가 있으신데요. 그럴 때는 이 셔터의 조합에 대해서 물론 다 아시고 계신 내용이지만 초보자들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노출계가 지시하는 그 어느 카메라나 매뉴얼들이 있으니까 자기 카메라가 어떻게 노출을 값을 보여주는지를 그건 확인을 하시고요. 예를 들어서 125분의 1초의 조리개 노출이 맞는다고 카메라에 나온다면은요, 두 가지예요. 제가 예전에 조리개나 셔터 스피드의 역할에 대해서 뭐라 그랬습니까? 둘 다 빛의 양을 조절해 준다 그랬습니다. 그럼 이걸 한번 조합을 짜보죠. 또 하나, 조리개는 피사계 심도를 조정해 준다. 셔터 스피드는 운동감 표현을 조절해 준다고 그랬죠. 자, 그럼 이 조합을 한번 맞춰보자 이거죠. 125분의 1초에 8, 조리개 8. 이제 조리개는 뭐로 표시된다 그랬죠? F. 아, 참 글자가 꾸리꾸리합니다. F가 이렇게 나왔을 때 내 카메라가 현재 조리개 값을 하고 셔터 스피드 타임을 125분의 1초에 8로 조정 맞춰주고 있어요. 이게 적정 노출 값이라고 가르쳐주고 있다는 말이죠. 근데 지금 뒷목이 간지러워서 조금만 긁어볼게요. 죄송합니다. 저 매일 샤워합니다. 저 정말 매일 샤워합니다. 자, 이랬을 때, 아, 나는 정말 조리개 8을 놓기가 싫어. 왜? 피사계 심도를 얕게 하고 싶어. 내 이쁜 여자친구를, 여친을 찍고 싶은데 피사계 심도를 얕게 하고 싶어. 어떻게 해야 돼? 조리개를 열어야 되죠. 열어야 돼. 피사계 심도를 얕게 하려니까 조리개를 열어야 돼. 1.4, 2.8. 근데 얘는 125분의 1초로 가리키고 있어. 물론 매뉴얼대로 찍히는 대로 하면 되는데 머릿속에도 항상 이런 것들이 감이 갖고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빠르게 하기 위해서는. 그러면 셔터 스피드는 어떻게 돼야 돼요? 1000.
또는 504까지 열고 싶어. 500. 그러면 500분의 1초에 조리개 4값하고 125분의 1초에 조리개 8이라는 값하고 빛의 양은 똑같을까요? 틀릴까요? B. 똑같다. B. 틀리다. 어느 게 정답일까요? 들어오는 빛의 양은 똑같아요. 똑같다는 얘기예요. 왜냐하면 얘는 조리개 구멍 요만하게 열어갖고 빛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얘는 조리개 구멍 이만하게 더 크게 열어서 빛을 받아들이고 있어요. 근데 그 빛을 받아들이는 시간을 얘는 길게 가고 있어요. 무엇에 비해서? 500분의 1초의 값보다 길게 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빛의 양은 적게 들어오지만 500분의 1초보다 시간을 많이 들어서 물통에 보관하고 있다는 거예요. 수도꼭지를 틀었을 때를 생각해 보자는 거죠. 얘는 수도꼭지를 크게 틀어갖고 물이 많이 나오지만 착각하고 잠근다는 얘기예요. 얘는 쫄쫄 쫄쫄쫄 나오지만 척학하고 잠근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노출의 양은 빛의 양은 똑같아요. 무슨 얘기냐면 125분의 1초에 8로 찍은 거나 500분의 1초에 4로 찍은 거나 필름이나 디지털 센서에 찍혀지는 농도, 노출값은 똑같이 표준 노출이라는 겁니다. 그럼 어떤 효과가 있느냐? 125분의 1초에 8로 찍은 거하고 500분의 1초에 4로 찍은 거하고는 어떤 차이가 있느냐? 피사계 심도는 500분의 1초의 조리개 4로 찍은 게 더 얕다는 얘기죠. 얘는 얘보다 피사계 심도가 깊습니다. 반대로 사람이나 움직이는 물체에는 125분의 1초가 500분의 1초보다 운동량이 조금 더 느껴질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125분의 1초에 8하고 나는 근데 계곡에서 흐르는 물을 정말 물 흐르듯이 하고 싶어. 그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조리개를 움직이는 게 아니라 셔터 스피드를 125분의 1초에서 60, 60에서 30까지 내렸단 말이에요. 30분의 1초면은 보통 국수가닥 흐르듯이는 아니지만 물 흐르는 걸 좀 표현할 수 있거든요. 물론 이거보다 15분의 1초는 더 좋죠. 이거보다. 근데 왜 30분의 1초로 썼냐면 보시면 아시잖아요. 옆에 쓸 공간이 안 된다니까. 그래서 내가 <laughs> 이렇게 썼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렇게 내가 셔터 스피드를 먼저 맞추고 그러면 조리개를 어떻게 해줘야 돼요? 수도꼭지를 이렇게 빨리 넣는 시간보다 길어졌잖아요. 그러면 아까와 반대 얘기가 된다는 얘기예요. 조리개를 조여준다는 얘기죠. 한 스텝, 두 스텝. 얘도 한 스텝, 두 스텝. 항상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셔야 될 거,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는 반대의 개념을 갖고 있는 거예요. 반대로 움직인다는 거죠. 그래서 어쨌거나 두 스텝 느리게 했죠. 조리개는 구멍이 이따만한 구멍을 이따만하게 작게 해줘야 된다는 거예요. 어떻게? 조리개를 조여줘라. 그러면 125분의 1초에 8하고 30분의 1초에 16하고 노출량 양이라고 쓰는 게 맞아요? 양이라고 쓰는 게 맞아요? 그러니까 노출, 그래서 난 안 쓴다. <laughs> 여러분들이 양이 많네요, 양이 많네요. 게시판 떡대기 때문에 난 안 쓴다. 왜? 짠대가리 저 잘 굴러갑니다. 생긴 건 공같이는 생겼는데 괜찮은 것 같아, 나도. 그러니까 이 노출량은 똑같다 틀리다 B. 똑같다. 노출량은 똑같을 수밖에 없어. 이거는 <laughs> 누가 뭐래도 하여간 필름이든 CCM이란다. CCM은 그 기독교에서 뭐 이렇게 찬양하시는 분들을 CCM이라 그러죠. 뭐 할렐루야 하여간 뭐 기독교 얘기 나왔으니까 할렐루야 한번 하고, 뭐 종교 뭐 얘기 종교 아니고요. 그렇다고 뭐 제가 할렐루야 했다고 기독교 다니시는, 저기 뭐야, 불교 다니시는 분들 저기 기분 나빠하실 필요 없어요. 저는 그거 상관없으니까요. 하여간에 똑같다. 이거는 농도는 똑같다는 얘기예요. 농도는. 다만 어떤 표현이 있느냐. 125분의 1초에 8하고 30분의 1초에 16하고는 차이가, 운동감은 30분의 1초 셔터 스피드로 본다면 운동감이 더 표현이 될 거고요. 움직이는 것처럼 보일 거고요. 심도의 개념에서, 조리개의 개념에서 본다면 심도가 깊어진다는 얘기예요. 팬 포커스가 된다는 얘기예요. 앞에서부터 뒤에까지 쫙 맞아 들어간다는 얘기예요. 저스트 그냥 선명한 영상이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조합을 항상 여러분들은 알고 있어야 돼요. 셔터 스피드를 한 스텝을 더 느리게 줬다면 조리개는 한 스텝을 더 조여줘야 돼요. 저는 어떤 식으로 하냐면 표현을 조여준다는 표현을 잘 안 쓰고 짜준다 그래. 짠다. 제가 조수한테도 야, 조리개 8로 짜! <coughs> 죄송합니다. 11로 짜! 또는 야, 조리개 4로 짜! 이런 식으로 표현하거든. 그게 입에 습관이 된 것 같아요. 어쨌거나 열어 닫아준다. 그래서 요 부분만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노출 어려울 거 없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질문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만약에 요 중간 조리개가 중간 셔터 스피드가 있는데요. 이거 어떻게 해야 됩니까? 뭐 중간 셔터 스피드가 181초, 180분의 1초로 쓰고 싶어요. 그러면 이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이, 조리개도 당연히 8하고 5.6에 G 6.7이라는 수치가 있죠. 이렇게 쓰게 되면은 노출값은 똑같아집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하고 한번 뭐 그냥 간단하게 알아본 거는 조리개와 셔터의 조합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그래서 항상 우리는 125분의 8, 뭐 250분의 8, 고정 조리개, 고정 셔터 스피드만 쓰지 마시고요. 이렇게 조합을 해갖고 피사계 심도라든가 또는 운동감의 표현을 자유롭게 쓸 수 있으면 여러분들 사진생활에 좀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합니다. 재밌으셨습니까, 여러분? 고맙습니다.